안녕하세요 여러분, 막사는학생입니다. 동물보호소에 가서 유기견 봉사를 하러 가는데요. 저번 영상에 반려견 훈련사가 된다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경험이잖아요. 그래서 경험을 쌓으러 저는 오늘 보호소로 갈 것입니다. 위치는 오산에 있는 거고요. 가보겠습니다. 보호소에 와서 이렇게 둘러봤습니다. 첫 번째 청소를 끝내고 여기 계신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애기들 너무 예쁘죠? 귀여워. 안녕. 안녕. 아이고 예뻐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파가지고. 아. <laughs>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. 아이고 예뻐. 아, 진짜? 찍혔어. 아니야. 귀여워. 봉사를 끝나고 밑에 여기 내려와서 강아지들을 보고 있습니다. 아이고 이뻐. 일나 일나 일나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내 너를 파야. 아이고 이뻐. 뭐해 쟤네는. <laughs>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? <laughs> 나만 좋아해. 리트리버다, 리트리버. 리트리버다. 어, 또 생겼어. 아. 응, 장난기가 많아. <laughs> 귀여워. 희용이 쟤 너무 좋아해. <laughs> 엄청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이름이 안다보호소입니다. 던진 척 해봐 빨리. 던져봐, 던져봐. 빨리 던져봐. 던져봐. 강아지 좋아? 강아지 좋아? 귀여워? <laughs> 기다려봐. 그러면 세팅 좀 할게.
보호소 마치고 강아지 다 정비를 하게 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언니가 주말에 또 올게. 내일도 올까? 갈게, 안녕. 안녕. 잘 있어. 아, 너무 아쉽다. 여기로 온 뒤에 저 확고해졌어요. 강아지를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닌 거를 깨닫기도 하고 진짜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마음이 아프다. 이제.